네, 제가 이 길로 해서 이렇게 들어왔고요. 여기가 물건지입니다. 예, 물건지 뒤에는 이렇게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어, 산이 야트막한 산이 있는데요. 요렇게 해서 이 집으로 돌아 나가면 강곡 저수지가 있고요. 선봉대 체력 단련장이 있습니다. 요 집 뒤에는 타운하우스가 지금 형성이 되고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시내입니다. 명지대역, 시청, 용인대역이고요. 용인시청이 여기 있습니다. 예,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이런 동네입니다.
안녕하세요. 또 땅땅아지매가 여기 용인에 왔습니다. 예, 집 바로 앞에는 호국 선봉사라는 절이 있고요. 그리고 이게 사 차선을 해서 바로 이 집으로 들어갑니다. 예, 요렇게 해서 들어가고요. 지금 바라보이는 저 집인데요. 요렇게 왼쪽에 이렇게 예, 음식점이 이렇게 있고 가게들이 상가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그리고 그 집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이 집입니다. 얘는 지금 타운하우스를 많이 짓고 있고요. 가구수가 꽤 되더라고요. 예. 이게 지금 바라보이는 이 집입니다. 여기가요, 경기 용인시 처인구 역북동 백팔십오 다시 구 번지이고요. 예, 주택이 토지 면적이요 백이십이 점 오일 평입니다. 건물 면적이 삼십일 점 칠구 평이고요. 예, 단층짜리 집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담이 이렇게 쳐져 있습니다. 여기는 주차 공간으로 쓰시는 것 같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담이 이렇게 쳐져 있고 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앞에는 예, 텃밭이 있고 그렇습니다. 조경이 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앞에도 조경이 되어 있고요. 여기입니다. 이 집의 경계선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가 마을회관입니다. 바로 옆 건물이 여기가요, 음, 단층 단독주택인데 십구 점 육삼 평입니다. 예. 그리고, 어, 제시외 판넬이요, 삼 점 이칠 평, 사 점 오사 평, 또 빗물받이가 사 점 삼육 평이 있습니다. 이게 전부 다 매각에 포함이고요. 요게 사용승인 연도가요, 천구백칠십구 년 십일월이니까 예, 좀 오래된 집이죠. 근데 여기 주변에 보니까 땅값이 좀 나가는 것 같아요. 네, 이 주변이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토레, 토지만 거래된 건이 두 건 있었고요. 주택은 거래 사례가 요 뭐 옛날 동네이다 보니까 이런 집들이 한 사십 년 넘은 집들이 있고 또 새로 진 집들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거래 사례가 없습니다, 이 동네는. 네, 앞에 마당은 이렇게 나무가 심어져 있습니다. 네, 뒤쪽 부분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앞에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예, 거실 기준에는 예, 동향입니다. 예, 이 집은 경계선은 이렇게 됐고요. 요 뒤쪽에서 보면 마당이고요. 그리고 옆에서 보면 뒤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도 경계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예, 뒤쪽에 창고 같은 예, 판넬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여기는 이제 길이 되고 공사하고 있고요. 여기 지금 옆측입니다. 네, 여기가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역북동 소재 용인고등학교 북서측에 소재하며 인근은 단독주택 및 근린생활시설 등이 있는 주위 환경은 보통입니다. 예, 본건까지 차량 진출입 가능하고요. 형태 및 이용은 사다리형 토지입니다. 그리고 동측으로 노폭 약 오, 육 미터의 포장도로에 접합니다. 여기는 도시지역입니다. 이렇게 다음에 이렇게 돼 있어요. 예. 그리고 건물의 구조가요, 연화조 세멘 기와 지붕이고요. 건물 후면 증축한 것으로 보이며 건물 뒤편에 샌드위치 판넬이 있습니다. 요거 말하는 것 같아요. 예, 이게 저쪽에 보시면 건물 후면이 예, 증축했죠. 요렇게 보이죠. 증축한 부분이. 예. 왜냐하면 집터만 가지고는 집이 지금 십구 점 육삼 평인데 요렇게 많이 달아냈습니다. 예, 달아냈고요. 뒤에는 요렇게 창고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위치, 면적, 경계 등은 정확하게 확인하기 위해서는 전문적인 측량 감정이 필요합니다. 기본적인 위생, 급배수 설비, 난방 설비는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등기상 전부 증명서상 면적과 일반 건축물 대장상 면적이 다릅니다. 그리고 목측에 의한 개략적인 실측이므로 면적과 유사한 일반 건축물 대장상 면적으로 예, 표시하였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세입자는 없고요. 주인 세대가 살고 있습니다. 네, 동네 한 바퀴입니다. 네, 이렇게. 네, 집 바로 뒤에는 이렇게 오래된 집도 있고요. 그 다음에 좀 신축으로 예, 저렇게 된 집도 있고 그러네요. 동네가. 이건 옛날부터 있었던 예, 그런 집 같습니다. 산 위에는 예, 주택단지 하우스가 들어서는 것 같아요. 예. 양 사방으로 아파트들이 있고요. 그렇습니다. 개발이 계속 되고 있는 그런 동네인 것 같습니다. 예, 바로 앞에 보이는 이 예, 동네입니다. 예, 동네 입구는 저렇게 생겼고요. 여기 들어 앞에 보이는 저게 예, 선봉 어, 선봉대 절입니다. 그리고 요렇게 생겼고요. 요렇게 요 집 바로 뒤에가 이렇게 택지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 택지 조성을 해서 예, 전원주택을 짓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습니다. 이렇게 예, 쭉쭉쭉쭉 음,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 동네입니다. 저 입구에는요 사 차선 도로가 있고요. 예, 앞에는 바로 절이 있고 요 뒤에 넘어서는요 골프장이 있고요. 그리고 음, 선봉 캐슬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뒤에 넘어서는 또 선봉대 체력 단련장이 있습니다.